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남유다에 대한 말씀입니다. 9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여로보암 20년에 아사가 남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아사는 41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아사의 통치를 다음과 같이 평가합니다. 11절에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어머니라 할지라도 우상을 만들어 섬기니 태후의 위를 폐하였습니다. 그리고 14절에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의 통치를 한마디로 평가하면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입니다. 아사는 다윗같이 통치한 왕입니다. 16절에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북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 라마라는 성을 건축해가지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에 가지 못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라마성을 건축하는 것을 보고 18절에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아사가 아람 왕에게 은금을 보내면서 북이스라엘 왕이 라마성을 건축하는데 그것 좀 못하게 막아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20절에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벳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아람의 왕이 아사 왕이 보낸 은금을 받고 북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건축에 신경을 쓸 수 없게 만든 거죠. 공격을 해서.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라마 건축을 중단하고 돌아갑니다. 그러자 22절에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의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그러니까 한 사람도 빠짐없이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남유다가 이제 북이스라엘이 라마성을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다 가지고 와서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합니다. 23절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남유다 왕의 통치를 간략하게 보았습니다. 할아버지 르호보암과 아버지 아비얌 모두 다 하나님을 떠난 왕이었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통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할아버지와 아버지 밑에 그런 상황에서 다윗과 같이 하는 왕이 태어난 것입니다. 물론 이 아사가 모든 것을 다 잘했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사도 죄인입니다. 아사도 죄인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편에 서서 나라를 다스렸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일들을 이스라엘이 하던 것을 다 금지하고 어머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을 했을 때에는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평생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일평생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와 같기를 바랍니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2시에 제1여전도에서 주관하는 전도 모임이 있습니다. 다 오셔서 함께 식사하고 교제하며 전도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처음 남유다 왕 가운데 다윗과 같이 하나님 편에 서서 일평생 하나님을 섬긴 왕을 보았습니다. 비록 산당은 없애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들을 다 폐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와 같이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우리의 마음이 일평생 하나님 앞에 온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